Ei, nunca falta, hein?
Meu amigo.
Você não foi jogador de futebol, mas o apelo futebol ninguém segura.
Eu não amo futebol.
De verdade.
Como que tá sua mãe?
Você que segura minha mãe.
Não foi nada demais.
Se você não viesse para nossa minha família.
A sua família que me recolheu.
가보자. 꼭 이렇게 가셔야겠습니까?
내 선수들 잘 부탁할게.
다시 돌아오실 거죠?
요즘 고슛 분위기 영 거시기 하지 않냐? 그 외 보면 다음 시즌 계약 때문에 갈팡질팡하고 있는 선수들 꽤 있는 것 같은데.
저한테 이러셔도 뭐 건지실 거 없을 겁니다.
아이, 솔직히 선수들 뒤치다꺼리나 하면서 살긴 좀 아까워서 이러는 거라고. 비주얼 되겠다. 선수들 인맥 있겠다. 내 밑으로 들어오면 일 년 안에 키 두 개는 챙겨줄 수 있다니까.
이 악물고 훈련하는 선수들 보면서 뭐 느끼는 것도 없어요?
느끼는 거? 있지. 아, 저 땀방울이 바로 돈이구나.
꺼져 주십시오.
네가 이만큼만 도와주면 내가 이만큼 챙겨준다니까? 애들하고 자리 한번 만들어줘.
내가 미쳤냐? 당신 같은 생 양아치랑 내 선수들이랑 자리를 만들어주게?
양아치일수록 돈 버는 게 세상이라고 이 형님이 얼마나 가르쳐줘야겠냐.
말로 할 때 꺼지시죠. 다른 팀 선수들은 몰라도 우리 고슈대들은 건들지 마십시오.
언제든지 마음 바뀌면 콜해라. 여름 이적 시장이 바로 코앞이다. 오케이. 내가 두 당 한 장까지 챙겨줄게. 기회 다른 사람한테 넘어가는 수가 있다. 내가 이 바닥에서 깨달은 게 뭔지 아냐? 돈 앞에 의리도 신념도 없다 이거야.
어.
Diz here, São Paulo.
São, São São Paulo.
São Paulo. Rua Monsenhor Passalágua, Bela Vista, São Paulo. Ok? São Paulo.
São Paulo.
São Paulo.
Bela Vista.
Bela Vista, São Paulo.
São Paulo.
São Paulo.
비톨!
Passa!
아! Eu sou ruim de prática esporte. Você quer continuar jogando no basquete?
Quer continuar futebol?
E basquete.
Basquete significa como amigo.
Amigo? Então você quer ficar futebol pra você?
Família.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Thank you. What?
Agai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ere.
Go. Hola. Um amigo coreano veio te visitar.
형님!
Të klubit brazilian Santos.
Stuhi gjigante rëre ka bllokuar horizontin ndërsa i është drejtuar São Paulos në Brazil.
밥은 먹었냐?
Stuhia e fuqishme të pazakonta i kanë marrë jetën gjashtë personave në São Paulo në javët e fundit, ndërsa Brazili.
아, 형님, 제가 오죽하면 여기까지 찾아왔겠습니까? 예? 딸랑이 사진 한 장 들고 날라왔다니까?
브라질 음식이 입에 안 맞겠다. 내가 먹을 거 좀 찾아올게.
아, 형님, 잠깐만.
앉아있어.
아니, 잠깐만, 형님. 아,
여보 꼬매. 충수야, 많이 먹어라. 너 여기까지 힘들게 왔으니까 내가 오늘 확실하게 가이드 해줄게. 많이 먹어.
제가 지금 밥이 안 넘어갑니다, 밥이. 예?
<clears throat> 많이 먹어라. 나 먼저 들어간다.
Ei! Uh, é?
오늘 어디부터 가볼래? 너 가고 싶은 곳 리스트는 뽑아왔어? 아니다. 야, 명색이 축구인인데 축구 박물관부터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가자. 어?
부장님! 진짜 이러실 겁니까?
본론부터 말해.
일단 앉으소. 뭐 앉아야 머리든 몸통이든 끝날 거 아닙니까? 형님, 이러다 고슛 승격은커녕 문 닫게 생겼습니다.
충수야,
예.
내가 간다고 뭐가 달라질까?
달라지죠. 달라지고 말고요. 지금 형님의 그 냉철함이 절실하단 말입니다.
정 감독이 알아서 하겠지.
제가 그랬으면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이걸 한번 보소.
형님밖에 없다고요. 잘 좀 생각해 주소. 예?
박충수 씨, 일어나세요. 충수야, 아무리 시차가 열두 시간이 넘어도 그렇지 너무 자기 집처럼 자는 거 아니야? 아저씨! 셋셋 동안 안 일어나면 나 혼자 한국 가버린다. 하나, 둘, 셋.
형님! 부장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덥다 이 새끼야.
감사합니다, 형님.
하니까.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유, 빨리 옷 입고 따라 나와.
아, 가야지요, 가야지요, 가야지요.
따라와.
그 쌩 양아가 리스트를 들고 왔다고?
그렇다니까요.
그게 누구누구였는데?
제가 그걸 받겠어요? 그냥 재계약 어쩌고 하면서 뭐 갈팡질팡하는 선수가 있네 어쩌네.
딱 봐도 앞날 창창한 꿈나무들 싹 후려치려고 쓰쓰는 것 같은데. 아니, 그 자식 그거 선수들 보는 눈이 있긴 한 거야 뭐야?
그나저나 팀장님은 어디 가신 거예요?
낸들 알겠냐. 나 입사한 지 오 년 동안 연차를 한 번도 안 쓰셨는데 무슨 일 있으신 거 아닌지 모르겠다.
혹시
혹시?
여자 생기신 거 아니에요?
아유 진짜. 야, 우리 팀장님은 다시 태어나도 지금 사모님하고 결혼한다고 하시는 분이야.
말은 다 그렇게 하지 않나요?
야, 나부터도 일단 아니거든? 너 그리고 팀장님이 그럴 위인이나 되는 분이니? 어?
하긴.
선배. 선배! 깜짝이야. 아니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요?
아무것도 아니야.
아, 맞다. 저 빨래 좀 돌리고 올게요.
하루 종일 작은 실수 탓에 예민해지고 그저 그런 하루 의미 없이 반복하면서 무뎌지는 마음 혼자 돌아보는 오늘 밤 너도 나와 같은 기분일까. It will be alright, I'm gonna make you smile. 널 아프게 하는 마음들이 커져간대도 It will be alright.
아니 그렇다고 진짜 보고만 계실 겁니까?
난들 이러고 싶겠어?
최소한 강화부장님 진심이실 겁니다.
고향 냄새.
팬들을 위해서라도 그 날개 달아야 하지 않겠나?
우리 구단의 예산이 남아 돕니까?
이렇게 휘청거리는 구단을 타깃으로 잡아야 돈이 되는 거야. 헐값에 사서 고가에 팔아라.